잉글랜드 축구 기둥 스타일킹 베컴이 있다면 대한민국엔 이 남자가 있다. 스포츠계 최고의 패셔니스타 반지의 제왕 안정환. 대한민국 대표 메트로섹슈얼. 여심을 울리는 외모에다 남성스러운 몸매, 완벽한 매력남 안정환 선수. 남다른 패션 감각으로 가장 카메라에 많이 포착되는 패셔니스타. 누구처럼 빨래판 몸매를 가진 건 아니지만 그의 매력은 뭐니뭐니 해도 귀티나는 이 외모. 작은 얼굴형과 깊은 눈에서 풍기는 우아함은 대한민국 스포츠스타 중 최고. 하지만 그가 가장 빛을 발하는 순간은 태극마크를 달고 대한민국 그라운드 위에 섰을 때가 아닐까. 아름다운 남자 안정환, 그라운드 위의 패셔니스타, 그가 있기에 대한민국 스타일이 산다.
올리브쇼로 날아온 초대장. 이건 어디? 아하, 패션 브랜드에서 열리는 디제잉 파티라는데 패션 피플이 모이는 곳에 절대로 내가 빠질 순 없지 않겠어? 가장 트렌디한 현장엔 언제나 내가 있다고. 뭐? 같이 가보고 싶다고? 이런 어쩌지? 여긴 초대받은 사람들만 올 수 있는 파티라고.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라고 말하면 너무 정 없잖아. 오늘은 내가 기분도 좋고 하니 특별히 데려가 주겠어. 쉿, 스타일 up하고 조용히 따라와.